안녕하세요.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 어, 제가 좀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 유튜브가 좀 텀이 길어졌습니다. 어, 여러 구독자분께 송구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늦어진 만큼 오늘은 굉장히 그 준비도 많이 하고 여기 보시다시피 어, 어, 우리가 굉장히 뭐 궁금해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 그런 이제 의문을 많이 갖고 있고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그런 화분의 선택, 화분의 선택에 대해서 오늘 어, 일, 이 부로 나눠서 굉장히 양이 많기 때문에 일, 이 부로 나눠서 좀 음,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은 어, 크게 나눠서 언제부터 있었겠습니까? 어, 화분의 기원은 어, 중국, 이 동양에서는 중국부터 화분이 시작되었다 합니다. 그렇게 그 난초, 야생에서 자라고 있는 난초를 어, 가정으로 끌어들이면서 이제 그때부터 화분이 시작되었는데, 그 중국의 화분은 대륙적 기질이 있어서 이렇게 크다, 음, 학 같은 거 이렇게 큰 그런 시루 같은 데다가 어, 심었다. 그런데 이제 그 화분이 우리나라를 거쳐서 이제 일본으로 가면서 일본의 민족성은 뭡니까? 축소지향주의죠. 어, 그래서 일본이 한때 그 뭐, 어, S 뭐 N이라는 그런 아주 대단한 그런 어, 전자제품 회사가 어, 라디오 큰 것을 적게 만들어서 워크맨이라는 것으로서 전 세계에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고 엄청난 판매를 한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은 이제 축소지향주의다. 그래서 일본의 화분은 굉장히 적게 이렇게 길면서 적게 이렇게 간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화분의 기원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중요한 것은 화분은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자기 화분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또 토화분으로 하던데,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고 그거는 용도에 어떤 어, 그런 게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지금 그 유럽 쪽에 아주 오래된 그런 미술관을 가서 보면 그 그림의 프레임이 있습니다. 프레임, 액자라 그러죠, 액자. 그 액자가 아주 투각으로 되어서 장인들이 정말 몇백 년 전에 근사하게 만들어 놓은 액자는 그림을 제외한 그 액자 가격으로만도 뭐 소더비 경매장에서 굉장히 고가로 팔리고 있다. 이 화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 가면 이 저 이렇게 이제 생긴 것을 자기 분을 가지고 어 감상분이라 하는데, 아, 중국에는 화분만 별도로 고대 화분만 모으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 일본 가도 그 풍란의 화분만을 진열해서 모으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이 관상 원예 식물의 화분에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어, 전시를 할 때 왜 액자를 맞춰 갈까요? 그냥 프레임 그 캔버스 채로 떡 갖다 걸어 놓으면 되는데 왜 그렇게 굳이 비싼 액자를 만들까? 그것은 내가 그린 나의 그림에 대한 나 스스로의 어떤 예의를, 예의를 다하는 의미다. 그림에 대한 어떤 존중의 의미로 근사한 프레임을 한다. 이 하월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재배분은 이런 플라스틱 분이나 자기가 맞는 거 이런 걸 쓰다가 이제 전시회 같은 데 나갈 때는 이렇게 자기 분으로 어, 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자기 분으로 사용해서 내가 기르고 있는 식물에 대한 경의, 소중함, 어떤 존경, 존중을 표하는 것이다. 이제 그런 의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감상용 분과 재배분이 있다. 그럼 오늘 재배분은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일단은 하나하나 어, 제가 갖고 있는 게 주로 중국하고 일본 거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어, 화분이 많이 어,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먼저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요것은 요렇게 작게 요렇게 생긴 거 있죠. 요것은 우리나라 겁니다. 요것은 우리나라 건데 저는 여기에다가 어, 파종, 파종에서 첫 번째 연령, 그러니까 일 년이 넘어간 일 연령의 식물을 여기다가 심어서 기르는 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편리하고 이 굽이 이렇게 단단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쭈그러들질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 분인데 요겁니다. 이제 이것도 일본에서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거는 굽이 없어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농창농창합니다. 굽이 없어서. 예, 그래서 이게 하나 단점이에요. 이렇게 있는 거를 저 있는 걸 이렇게 떡 집어보면 이렇게 쭈그러들면 뿌리에 데미지가 가겠죠. 아, 그게 하나 단점인데 이 화분은 어, 슬릿 화분이라 해서 여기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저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구멍을. 그리고 이렇게도 해놓고 여기 해놨는데 이 화분을 자세히 보면 이것은 일본 특허 화분입니다. 이거랑 중국에서 똑같이 만들어서 파는데 이거는 특허법 침해입니다. 아, 그리고 여 위에도, 여 위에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여 위에도 구멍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경사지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식물을 키우면서 식물이 빛을 볼 경우는 어떻습니까? 언제일까요? 식물이 빛을 볼 경우는 바로 천지 개벽할 때다. 땅이 뒤집어지고 화산이 하고 지진이 났을 때 식물이 뿌리가 하늘을 보지, 식물 뿌리가 언제 하늘을 보겠습니까? 천지 개벽할 때는 식물 뿌리가 하늘을 볼 수 있다. 근데 이 슬릿 화분에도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식물이 성장하는 뿌리는 빛을 보는 순간 성장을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볕은 못 들어오고, 어, 여기에서 공기만 통하게끔 이것이 바로 특허, 특허를 낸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건 일본 특허 화분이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일본 화분인데 그랑 비슷하게 여기도 이제 슬릿대 이렇게 구멍을 파놨습니다. 예, 구멍을 파는데 이것도, 어, 좀, 어, 무르기 쉬운 여름철에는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렇게 윤택이 나는 전이 있는 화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많이 씁니다. 이제 대묘가 되면 거진 이걸로 쓰고 있는데, 이것은 일본서 재생 플라스틱, 플라스틱을 재생해서 만드는 거라서 어떤 그 재활용 측면에서도 굉장히 그 보람이 있고, 또 이게 옛날을 치면 그 난하는 사람도 이런 분에 다 심었습니다. 여기 보면 통기구도 굉장히 좋고요. 화분은 통기구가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배수구, 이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홈을 파놔서 이게 없다고 딱 그러면 이런 데 면에 붙어 있으면 공기가 안 통합니다. 근데 여기는 공기 통하는 통기구도 이렇게 세 개를 파놓고 배수구도 널찍하고 또 전도 있고, 이 전도 있고 깊이도 적당하고, 이것이 전형적인 일본의 축소 지향주의의 그런 어떤 옆으로 퍼져 있는 것을 세워서 깊게 심는 그런 전형적인 화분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사용하기 좋고 저는 이 분을 가장 많이 씁니다. 물주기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는 이제 플라스틱 화분인데, 이거는 이제 일본의 원조입니다. 일본이 원조인 것을 대중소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 타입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아, 그 또 디자인도 제가 볼 때는 디자인도 굉장히 미려하고 이런 건 아주 작은 사이즈는 좋습니다. 자구들 심을 때. 그래서 이것도 어, 일본이 원조인데 지금은 중국에서 똑같이 카피해서 굉장히 싸게 그런 공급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이제 일본 타입인데, 이건 아주 그냥 비닐 팩 같은 그런 재질입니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자구를 많이 심습니다. 자구를 많이 심고 여기다 중묘까지 이상 심습니다. 중묘까지. 화분은 어느 정도 크기가 적정한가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어, 말씀 이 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화분은 작을수록 좋습니다. 화분은 작게 쓰고 자주 분갈이를 해주라는 게 식물을 기르는 사람들의 어떤 불문율이다. 원칙적인 것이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그, 그 화분이 크면 식물이 거기에 따라서 덩치를 키운다 해갖고 뭐 다육하는 분들이 이만한 화분에다가 다육 요걸 심어 놓습니다. 굉장히 좋은 이야기입니다. 좋은 이야기인데 뭐 얼마 전에 그 국회에서 그런 어 뭐 얘기 있었죠. 어항에 따라서 고기가 이렇게 크고 한다고 작은 어항에 해놓은 고기도 작고, 그 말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과연 문제는 왜 큰 화분을 쓰지 말라 할까요? 자, 이게 이것이 이 안에 용량이 볼륨으로 봤을 때 이 용량이 십 리터다. 십 리터인데 뿌리의 볼륨을 다 뿌리를 이렇게 해갖고 딱, 어, 메스실린더에 해봤을 때 뿌리가 적어도 삼, 사십 리터가 돼, 어, 삼, 사 리터가 돼야 된다. 이 전체 볼륨이 십 리터면 뿌리가 차지하는 면적이 삼, 사 리터는 돼야지, 십 리터 화분에다가 영 점 오 리터 뿌리, 즉 뿌리가 없는 것을 심어 놓으면 한번 관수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관수를 하면 마르지 않는다. 마르지 않아서 다 뿌리가 썩어버린다. 뿌리가 나고 활짝해서 건강하게 자라기 전에는 뿌리가 다 녹아버린다. 근데 이 사람이라는 것은 물 주는 것도 하나 취미입니다. 자꾸 관수를 하고 싶기 때문에 그 마음을 자제하기 어려운데, 자꾸 하, 식물 뿌리는 없는 것을 화분은 이렇게 큰 데다가 심어놓고 물을 자꾸 주면 뿌리는 지탱하지 못하고, 더구나 하월시아 뿌리는 뭡니까? 이렇게 돼 있죠. 국수가락처럼. 그게 뭡니까? 해면질, 스포, 스폰지 같은 타입이다 이거예요. 왜냐? 원산지에서 물을 거의 못 먹습니다. 어떻게 못 먹느냐? 얘들은 일 년에 뭐 많이 비가 와봤자 오백 밀리리터 강수량이. 그러면 그 어떻게 살을까? 우리가 수도꼭지로 물을 해서 한번 쭉 뿌린 게 이십 밀리리터예요. 그런 정도에 거짓 물을 못 먹고 자라는데 어떻게 자랄까? 얘들은 그 대서양으로부터 어, 축축한, 불어오는 축축한 그런, 어, 습기찬, 음, 공기를, 어, 밤에 먹고, 먹기 위해서 이 타입이 로제 타입인데, 이게 다 물 모으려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에 묻혀지는 밤에 공중 습도를 묻고 뿌리로 다 모아준다. 이게 모아주는 타입입니다. 이게 물을 받으면 다 뿌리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렇게 해서 얘들은 그렇게 많은 물을 먹지 않는데, 그 대신에 관상가치가 이렇게 뛰어나지 않습니다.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어, 키우면 관상가치가 이리 있겠습니까? 집이 가정이기 때문에 관상가치가 이렇게 있다. 원산지에서는 관상가치가 절대로 이렇게 없다. 어, 그래서 적어도, 어, 뭐 일 리터짜리 볼륨의 화분이다. 그러면 적어도, 어, 사오백 밀리리터짜리의 뿌리가 좀 있는 거, 어느 정도 뿌리가 있어서 반은 뿌리고 반은 흙이다. 이럴 때 물을 줘도 뿌리가 썩지도 않고 잘 자란다. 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죠. 요것도 약간 이렇게, 어, 꿀렁꿀렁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저는 파종할 때 씁니다. 어, 파종하거나 자구가 아주 작아서 이식할 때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를 심어야 될 때, 그럴 때 이제 요걸 쓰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잘 쓰고 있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다 일본 그 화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감상분으로 가서, 감상분으로 가서 이제 자기죠, 자기.
도자기라 하죠. 유약을 입혀서 반질반질하게 된 걸 도자기라 합니다. 에? 이제 이 도자기라고. 그 다음에 이제 유약을 입히지 않고 그냥 어, 태토를 밀어 저 성형해서 그냥 장작 가마, 자, 그냥 가마에서 어, 불을 떼서 견고하게 어, 만드는 것을 토기라 그러죠. 토기. 예, 높은 온도에서 어, 소성이라 그럽니다. 소성이 뭐냐면 흙이 녹아서 하나로 되는 그런 어떤 소성 과정을 거친 거를 토기라 그럽니다. 토기. 유약을 칠하지 않는 것을 이렇게 유약을 칠해서 반질반질한 거 이걸 자기라 그러는데, 자, 이것도 보면 이렇게 배수구가 있죠. 보이시나요? 배수구가 있고, 그 다음에 전이 이렇게 옆으로 나팔처럼 벌어지고, 그 다음에 아주 유약 색깔이 멋있고, 여기에 통기구가 있죠. 통기구. 통기구도 있고 굉장히 잘 만들어진 화분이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전시회 할 때 여기 기르다가, 평소에는 플라스틱 분에, 분에 이렇게 기르다가, 플라스틱 분에 이렇게 기르다가 이제 전시회 같은 거 할 때는 이걸 살짝 뽑아서 어, 이 분에다가 옮겨서 옮겨서 이제 전시회 같은 데를 갖고 간다. 음, 그런 말씀을 드려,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 직접 이제 심어놨는 걸 한번 보면서 이제 할 텐데, 그건 이 부로 미루기로 하고, 자, 일 부에서는 화분의 유래는 동양에서는 중국으로부터 시작되었다. 그게 한국을 거쳐서 일본으로 가서 일본에서 이제 직근, 중국은 대륙적 기질이라서 중국 화분은 되게 크다. 요즘에 이제 중국도 그렇지 않죠. 이제 이렇게 크다. 그리고 이제 일본 화분은 축소 지향주의로 직근으로 이렇게 내리 꽂는 한 십오 센티미터, 뭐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이런, 이런 화분을 즐겨 쓴다. 그 다음에 화분의 종류는 감상분과 재배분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뭐냐면 낙소분입니다. 낙소. 낙소의 금리분이에요. 이 금을 칠해놔 돼서 금리분인데 이게 난초 화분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물 빠짐이 좋고 좋은데, 제가 심어본 결과 하월시아를 깊이 이해하지 못하고 토분에 심으면 하월시아를 관리를 못합니다. 토분도 좋습니다. 좋은데 너무나 물이 자주 금방 쉽게 말라서 토분에 심은 하월시아는 관리를 못합니다. 그런데 흔히 에스엔에스상에 올라오는 거 보면, 아, 토분에 심으니까 너무 잘 말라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잘 커요. 그거는 비교군과 시험군이 없이 내 하나만 키웠을 땐 잘 큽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거를 자기분, 뭐 이 플라스틱분, 낙소분 이렇게 똑같은 똑같은 크기의 시료에 식물을 심어놓고 똑같은 물주기로 했을 때 적어도 일 년, 이 년을 키워봤을 때, 그래서 비교군과 시험군을 서로 비교를 해봤을 때 잘 큰다 못 큰다 하는 것이지, 뭐 한 한 달 보름 아니면 뭐 일 년 해갖고는 아, 너무 잘 커요, 이 화분 너무 좋아요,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실천해 보십시오. 여기도 심어서 물을 줘 보시고 여기도 심어서 물을 줘 보시고, 그래서 스스로 지식은 어, 마치 그 곰국 끓이듯이 뼈를 오래 끓여서 그 뽀얀 물이 나오듯이 그렇게 어, 우러져 나오는 것이지, 지식은 습득하다 해서 앵무새처럼 제가 오늘 이걸 이야기했다 해서 내일 요쪽 가서 저, 그건 지식을 전달하는 방법이지 그건 자기 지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 지식을, 나의 노하우를 만들려면 여기가 좋든 토분이 됐든 플라스틱 분이 됐든 어디든 키워서 잘 관찰해 보십시오. 그래서 가장 적정하게 아주 미려하게 수려한 수형을 가지면서 또 빨리 크기도 도달해야지, 남들은 삼 년에 키우는 걸 내 혼자 십 년 키우면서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그거는 아니 된다. 아, 그래서 아주 이건 관상식물이기 때문에 미려한 모습을 빨리 뽑아내는 것도 하나 중요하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여기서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어, 이 부는 어, 어떤 화분에 어떻게 심겨져 있는가를 한번, 어, 같이 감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